거든요. 빨리 갈게요. 자, 파워큐브 5개 개꿀. 자, 파워큐브 5개. 레온 어떻게 할까요? 잡아주고요. 그냥 스무스하게. 어쨌든 지금 어차피 2등이면 뭐 일단은 그거 일단 상자는 다 열고, 자, 여기 궁 쓸게요. 궁 튀자. 한 명 어디냐? 우리 11개예요, 파워큐브. 자, 불이에요. 불 4개. 양각 잡시다. 양각 잡읍시다. 양각 잡읍시다. 양각 잡읍시다. 양각 잡읍시다. 어떻게 할까요? 콜트는 자, 그냥 죽입니다. 그리고 얘가 먹으면 안 되는데. 자, 일단은 면역이에요. 일단 풀렸어요. 쏘요. 자, 오케이, 이겼어요. 자, 상자 2개 열어볼 건데, 역시 슈퍼셀은 쉽게 주지 않아. 이게 12점 남았으니까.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